<coughs> 에코랑 에코 앨리스 CC기 진짜 또 많네. 그러니까 맨날 CC기가 많지 조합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에코구나. 성장마저. 성장마저에다가 뭐야. 뭐지? 저거는? 고정쿨감 6개구나. 고정쿨감 6개, 성장마저 3개. 이렇게 박았나 보네. 저럴 거면은 성장쿨감 박는 게 낫지 않나요? 착취인데. 성장쿨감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땅땅땅땅 다랑땅땅땅땅땅. 룬도 많이 중요하죠. 룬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말하는 게 그런 거예요. 이제 룬 같은 경우 기초 룬이 탄탄해야, 아니 이 친구 나 특성에다 그걸 찍었구나. 성장 마저가 아니라. 저는 뭐지? 성장 쿨감 3개에다가 고정 쿨감 박았나 보다. 이제 알겠다. 무슨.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정글 죽었고. 아, 잠깐, 아깝다. 한 대 못 때렸네. 룬은 대부분 게임 시작하면 무슨 룬인지 대략 짐작이 가요. 그게 시작부터, 아, 이 친구가 그럼 마저가 없구나. 그러면은 내가 AP를 좀 많이 올려놓으면 좋겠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W 선마를 빠르게 해서 WD를 좀 더 많이 넣으면 되게 많이 바뀌겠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하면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서.
미니언들이 점사를 너무 많이 한다. AP 섞은 템트리는 전 총검밖에 안 섞어요. 총검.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coughs> AP는 거의 총검 하나 정도? 그리고 나머지 AP템은 거의 안 가요. 저는 뭐 정글, 뭐 질게임으로 정글 AP 가면은 루덴에 뭐 데캡 이런 식으로 섞지, 나머지는 안 섞습니다. top에서는 잘 안 가요. 내셔 이빨은 잘 안 갑니다, 저는. 아, 공성민이 또 놓칠 뻔했네. 저기 무슨 연유로 자꾸 이렇게 덤비세요? 응? 아, 뭐야! 이건 뭐야 또! 방금 뭐야 이게. <laughs> 이 스턴이 또 안 들어가네. 이런 똥만 게임. 이런 똥만 게임. 방금 뭐지 진짜? 에코 프리 그러면 8분 40초. 뭐야 이거. 에코 노텔. 아, 나 안 죽어도 됐는데 방금 전에. 정글 sorry man, 정글 쏘리. 잡을 수 있나 이거? 잡았다. 물인가? 아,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앨리스 고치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여기 있고. 앨리스 top, 앨리스 top, 앨리스 top. 또 터진다 게임. 못 잡는다 저거. Bottom. Bottom 노일이네. Top dive 오려나요? 한번 와드 박아봅시다. 다이브는 못 올 것 같긴 한데. 앨리스 체력 맞나? 신발인데 못, 이건 못 쳐요 다이브. 뭐 하는 거죠 저게? 에코.
에코 고, 에코 고스, 고스, 에코 고스. 탐식의 망치 하고 갑시다. 탐식의 망치 가고. 이거는 텔레포트를 쓸 거예요. top에다가. 저희가 쓰고 좀 이따가 올 겁니다. 라인이 살짝 애매해서. 아, 그냥 하지 말까? 텔레포트 쓰지 말까? 조금 아까워 보이긴 하는데.
내가 상대하지.
텔레포트 타야겠어요. 이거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아이, 씹새끼가 앨리스 이거 진짜 깜짝 놀랬잖아, 엄마. 형 깜짝 놀랬잖니. 아니, 그거 안 돼. 친구야, 친구야. 이쿨이야, 이쿨.
처치했습니다.
갱킹을 이렇게 해야지, 앨리스야, 그치? 우리 올라프 보고 좀 배우렴. 좋았어. 즐겨 할 때 갱킹을 와야지. 응? 우리 올라프 형처럼. 아, 우리 올라프 형. 정글 고수. CS는 그만 먹자. 응?
내가 상대.
어? 좀 안전하게 집 가자, 안전하게. 등등등등등등등. 에코가 그렇게 잘하는 에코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초반에 내가 실수해서 따여가지고 뭐 그런지. 뭐 허세, 짙은 허세를 많이 부리네. 앨리스도 무의미하게 갱킹 좋았고. 오케이, 좋다. 아, 미피콜. 아, 미피콜 이게 또, 야, 이걸 또 하나만 진득하게 노리든가. <laughs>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그래. 극혐이고요.
<laughs> 동파가 칭찬한 에이트, 아니, 만기가 칭찬한 에이트. <laughs> 그게 이제 연계가 되는 건가? 이즈리얼 잘하네요. 우리 딜러 때문에 게임 지나? 후반 가면? 에코 솔직히 좀 못하긴 하는 것 같아. 초반에 근데 내가 3렙 때 솔직히 솔킬 딸 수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플래시 일부러 안 썼는데, 플래시 내가 일부러 아낀 거 치고는 너무 플래시 썼을 때 너무 노답처럼 죽었어. 저 친구가 내가 자꾸 2로, 내 2로 제 2를 안 막으니까 나한테 자꾸 까부나봐. 이렇게 막아주면은 다 먹거든요? 이렇게 막고 도망가고. 또 top이죠, 앨리스. 적당히 하자, 진짜 너는, 어? 계속 와가지고. 저 이거 3판만, 3판만 더 이기면 지금 승급전이에요, 승급전. 3판만 더 이기면 돼요, 마스터가. 에코 라인 밀어주네. <clears throat> 라인 푸시하면 개꿀인데. 이거를 밀어주네. 아, 주인님이, 303번째 팬클럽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아, 닉네임이 정말 좋으시네요. 주인님 스페이스, 스페이드, 스페이드.
적을
따샤! 올라프 짱 잘한다. 못 따줄 것 같은 친구. 에코부터 따면 안 돼, 빅토리아? 중요장 그 이 공간 붕괴. Nice, double kill, 좋고. 아, 뭐야. 아, 남자분이 있어요? 아, 뭐야. 아. <laughs> 개이득이겠다, 진짜. Good, good, good. 타워 깨져. Good, good. 나도 나중에 그렇게 아이디어 해놓을까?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별풍의 노예. 잔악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00원만 더 벌고 집 가고 싶은데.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 또 죽거든요. 일단 앨리스가 밑에 있고. 아, 그래, 뱉고, 단단하게 땡겨주시고, 죽이고. 이 친구 벌써 이건 정당한 영광이야? 선 정당한 영광이네?
처치했습니다.
오졌다, 올라프.
이리 오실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메이라. 왜 그러셔? 응? 왜 그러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진이 죽어주는 것 같다고요? 그러네. 진이 030이네. 왜 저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레쉬님 진짜 잘하고 있는데? 왜 쓰레쉬한테 뭐라 하냐? 서방님? <laughs> 진이 좀 그러네. 진이 좀 남탓하냐 왜 갑자기. 쓰레쉬 되게 잘하고 있는데? 쓰레쉬가 못하고 있는 게 없잖아. 미드 가서 풀었지. bottom에선 죽어도. 이즈리얼 키워봤자 이즈리얼 죽이면 되는데 한타 때. 근데 요새는 근데 로밍이 진이 못해서 그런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로밍 하는 그런 이제 그런 류의 챔프들 있잖아요. 그런 서포트들이 잘 안 먹혀요. 요새 메타가 좀 그런 메타라. 뒤치기 한번 해야겠다. 뒤에서 한번 죽여야겠다. 좀 안습인데? 나 지금 그리고 헤르메스가 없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걸어 내려가는 중, 걸어 내려가는 중. 랜턴 줘, 랜턴!
라프리아 온비.
랜턴 주세요, 랜턴! 아, 너무 늦게 날렸니? 아, 까비. 왜 이렇게 늦게 날리니, 친구야. 쿨이었니? 아, 0.5초 일찍 날렸어도. 0.5초 일찍 날렸어도 됐는데, 아깝다. 쿨인가봐요. 아. 왜 이렇게 늦어, 진짜로. 협곡 가능? 협곡 가능? 헤이, 다에. 다에, 치. 먹자, 먹자. 이제 킬이 좀 불안하네. 이제 너무, 너무 잘 큰다. 이질이, 아니, 원딜 레벨 차이 2렙이에요, 2렙. 2렙이잖아. 이럴 수가. 이길 수 있을까?
총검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올라프가 방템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쟤는 왜 에코한테까지 킬 주냐? 아, 내놔. 치라니까 쟤가 처먹네. 어, 뭐야, 이질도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그래, 올라프 니가 먹기 잘했다. 니 프리 딜 하는구나. 애들이 나만 보느라 조금 프리 딜하네. 싸에나 싸 티리비. 이지를 근데 뭐 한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가까이 가가지고 Q 쓰니까 그냥 반응을 못하네. 아, E 쓰니까, E 돌리니까 반응을 못하네, 저 친구. 어, 뭐야, 타워맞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를 3초. 붙였다. 오케이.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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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쟤 정당한 영광, 저 친구 정당한 영광 유치하 키우면은 뭐 그냥 바로스 찢어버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바로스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죽여버릴 것 같아. 방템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상대 거의 all AD거든요? 딜러들이 뒷라인이 all AD라 거기에 에코도 어떻게 보면은 AP긴 한데 저 친구 탱 가서 그렇게 막 AP 딜은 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고, 솔직히 란두인 올려주면 좋아. 여기서 보면은 체력도 올려주고 방어도 올려주면 란두인도 되게 좋지만, 저는 일단 그 정도 급은 뭐 올라프가 체력, 나 대신 체력 많이 올렸으니까 나는 방템만 올릴게요. 그리고 쿨감도 중요해서 이지를 따려면. 아, 지금 자꾸 뭐해? 너 죽어줄라 하냐. 올라프가 이거 못 잡을 텐데. 형, 올라프 형씨! 형씨 빼. 그만해. 무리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난 여기까지. 여기서 어그로 핑퐁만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애들이 못 들어와. 애들이 이제 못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어허, 어허, 바로스.
나 다 맞아주는 거야. 응? 형이야, 형, 임마. 형이 다 맞아준다, 진짜. 내가 다 맞아준다, 진짜, 대신. 오케이, 내가 다 맞아준다. 아, 김어디. 아, 우리 bottom 왜 이렇게 살짝, 살짝 불안하냐, 뭔가. 스멜이 구리네. <coughs> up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요새 메타 자체가 너무 poking에 좀 길들여져 있어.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어. 테론. 뒤텔 한번 타야겠다, 이거. 여기다가. 뒤텔 각이다. 일단 여기 와드긴 한데. 되려나 모르겠어요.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다이브 된다. 다이브 된다. 없네. 바론겟도 가능. 바론겟 가능, 가능. 20분임. 돼. 잭스야. 형 잭스야. 된다. 잭스야, 된다. 호쇼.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방금. <laughs> 머쓱머쓱한데? <laughs> 죽어, 에코, 임마. 소나 보니, 소나 아까 봤는데, 소나 아까 제가 다른 방송 보는데, 아, 너무 안 좋더라고, 소나는. 별로던데, 되게? 소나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소나는. 이렇게 첫판 일단 스무스하고 정글 차이로 게임 끝났다. 첫판 나이스하네. 생각좀 첫판은 역시 괜찮네. <clears throat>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상대 정글러 왔었으면 내가 먼저 들어 점프해가지고 죽였을 거야. 나 지금 단단하니까. 4강 내일, 4강 모레 합니다. 모레 아침 7시에요. 7시 맞나? 아침이에요. 토요일이에요? 금요일 아니야? 금요일 아니에요? 금요일인 걸로 나 기억했는데 아닌가? <laughs> 남의 떡이 <laughs> 더 커 입으면 좋은다는 에이트님 잭삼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laughs> 아! 아파, 아파, 근데 아파. 나 금요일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 새끼야, 그만해, 좀. 너 때문에 내가 죽잖아.
커튼콜, 이거 커튼콜이다. 뭐 다 빗나가. 우리 그랩이랑 뭐랑 해가지고. 미드 미셈, 미드 미셈. 미드로 get out 해, get out. 아. 화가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중국에서 내 프로 했었어요. 웬만한 중국 그거는 잘 알아요. 중국 롤 하는 언어는, 용어는 잘 압니다. 롤 용어는 잘 알아요. 꿰뚫고 있어요, 지금. 미드에서 끊기면 안 된다. 미드 스펠 다 있지? 아, 그렇지. 좋은 친구다. 안 죽었지? 그래. 우리 팀 진짜 잘하네. 그래. 여기 스플릿 하는데도 안 끊기고. 아, 만족스럽다.
파괴했습니다.
잭스 케넨은 케넨이 더 유리해요. 못하는 케넨은 제가 이길 수는 있습니다. 저는 이길 수 있어요. 나는 중국 갔을 때 중국 1부 리그에서 내가 멱살잡이 했어, 항상. MLSG랑 같이, 둘이서. 저 MLSG랑 같은 팀이었거든요. 빰빰빰빰빰 빠람밤. 아, 이거 너 고치 피하려고 했는데.
쌀
끌! 아, 까비.
가엔나 키리비.
여기 비게이브야, 형님들. 형씨들. 올라프 형씨. 에코가 까불지 않고. 떨어졌다. 우후! 우후! 나르는 사기라기보다는, 나르는 그냥 좀 좋은 픽이고, 그 뭐야. 나르는 근데